오늘은 unwind turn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Unwind turn은 발을 꼬아서 꼬여있는 발을 풀면서 도는 턴입니다. Unwind turn에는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회전이 있는데요. 발을 앞으로 꼬아서 도는 경우 또는 발을 뒤로 꼬아서 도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발을 앞으로 꼬아서 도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왼발 앞에 크로스로 꼬은 다음에 오른발을 꼬았으면 회전하는 곳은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백팔십 도 회전입니다. 다시 한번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 하셔서 왼발이 축이 되고 왼쪽으로 회전을 하시면서 백팔십 도 회전. 이때 돌아오는 발은 왼발에 계속 축이 있거나 아니면 오른발로 축을 바꿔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Unwind 백팔십 도 회전, 오른발을 앞으로 꼬았을 경우 왼쪽으로 회전하시면서 체중을 유지하는 경우 또는 체중을 바뀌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백팔십 도 턴 말고 그 다음에 이백칠십 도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왼발 앞에 꼬아서 백팔십 도보다 이백칠십 도 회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리는 조금 더 안쪽으로 집어넣으시고 몸을 회전, 회전력을 좀 더 키운 상태에서 왼쪽 어깨를, 오른쪽 어깨를 왼쪽으로 당기면서 이백칠십 도 회전. 다시 한번 오른발을 왼발 앞에 크로스 하시면서 왼쪽으로 이백칠십 도 회전. 이때도 마찬가지 축이 왼발을 유지하면서 끝나는 경우 아니면 축을 오른발로 바꾸면서 끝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발을 꼬아서 왼쪽으로 회전해서 왼발의 축을 유지하는 경우 또는 오른발을 꼬아서 축을 왼발로 바꾸는 경우, 이거는 안무자에 따라서 다양하게 변화가 됩니다. 다음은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 더 정면까지 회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크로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는 왼쪽으로, 시선은 계속 오른쪽에 유지하고 있다가 빨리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하셔서 삼백육십 도 회전.
이때도 마찬가지 다리의 축은 크로스를 해서 왼발을 유지하면서 돌아오는 것도 있고, 또 오른발을 크로스하셔서 체중 바꾸면서 돌아오시는 경우, 이렇게 마지막은 안무자에 따라서 다양하게 변형이 됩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왼발로 도는 unwind turn 해보겠습니다. 왼발을 오른발 앞에 크로스를 하시면 턴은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고요. 오른발이 볼로 지탱이 되면서 회전하는 경우 백팔십 도, 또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를 하셔서 축이 돌면서 체중을 오른발로 옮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백칠십 도 회전. 왼발을 오른발 앞에 꼬았을 경우는 내가 회전은 오른쪽으로 더 백팔십 도보다 회전력을 만들기 위해서 발을 조금 더 안쪽으로 집어넣고 몸을 트위스트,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회전. 다시 한번 왼발을 크로스, 다음에 트위스트된 몸을 회전하면서 자, 체중을 계속 오른발에 유지하고 있는 경우 이렇게 돌아오시면 되고요. 다음은 왼발을 크로스 하셔서 체중을 왼발로 바꾸면서 도는 경우 이렇게 이백칠십 도 회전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삼백육십 도. 자, 왼발을 크로스 하셔서 한 바퀴 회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다리는 안쪽으로 집어넣고 몸은 회전을 만들어서 시선은 정면까지 있다가 다시 빨리 회전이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시 삼백육십 도 회전, 왼발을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자, 계속 오른발의 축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 회전하셔서 돌아오시고, 자, 두 번째는 다시 왼발이 오른발 앞에 크로스 하셔서 축을 바꾸는 경우 빨리 돌아서 회전. 네, 그래서 unwind turn은 다리를 앞으로 꼬아서 백팔십 도 또는 발을 오른발을 꼬았으면 회전은 왼쪽 돌면서 이백칠십 도 또는 발을 꼬아서 발의 회전의 각도에 따라서 발이 약간 옆에서 점점 안쪽으로 내 몸을 트위스트의 강도를 높여주시면 됩니다. 발을 꼬아서 이번에는 시선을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왼쪽도 마찬가지, 왼발을 꼬았을 경우는 내가 회전은 반대 오른쪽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백팔십 도. 다시 왼발을 오른발 앞에 꼬았을 경우 이백칠십 도 오른쪽으로 회전하셔서 이백칠십 도. 다시 왼발을 삼백육십 도 회전은 오른쪽으로 끝까지 시선을 지키고 있다가 빨리 돌아와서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Unwind turn 백팔십 도 오른발 왼발 앞으로 꼬아서 백팔십 도 회전, 이백칠십 도 오른발 왼발 앞으로 꼬아서 이백칠십 도 회전, 삼백육십 도 오른발 왼발 앞으로 꼬아서 삼백육십 도 회전, 왼발 백팔십 도 오른발 앞으로 꼬아서 백팔십 도 회전, 이백칠십 도 왼발 오른발 앞으로 꼬아서 이백칠십 도 회전, 왼발 삼백육십 도 오른발 앞으로 꼬아서 삼백육십 도 회전.